안녕하세요, 물탐정티비입니다. 어, 지금 여기는 대부도 방아머리 해수욕장 앞에 와 있고요. 지금 여기 대부도 한 펜션에서 작업을 끝내고 어, 퇴근을 하려다가 바람도 쐴 겸 해서 잠깐 여기 좀 와봤어요. 오랜만에 또 바닷가 오니까 그래도 나름 어, 날씨는 조금 쌀쌀하지만 어, 기분도 좀 상쾌해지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음, 지금 누수업체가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 개인 학원을 비롯해 가지고 장비 회사에서도 이런 누수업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진짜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한 게 바로 이쪽 세계인데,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을 잠깐 했었지만, 어, 저에게 이제 이 호 제자로 잠시 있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가 좀 안타깝게도 이제 폐업을 한다고 소식을 저한테 좀 전해왔거든요. 어, 저는 그 친구가 좀 일을 잘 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뭐 들려오는 얘기를 들으면은 오히려 공사 견적도 저보다 좋고, 어, 따박따박 돈도 잘 받더라고요. 그래서 음, 잘 하고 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말을 들어보니까 뭐 반짝하고 일이 있다가도 한참 동안 또 일이 없고 또 반짝 잠깐 일이 있고, 그런 그 일에도 약간 그런 텀이 있는데 이 쉬는 텀이 너무 길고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거기서 좀 많이 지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 한 달 수입이 보통 어느 정도 되니? 하고 물어봤는데 어, 백오십만 원 정도를 평균으로 벌었다고 해요. 사실 지금 백오십만 원으로 성인 한 명이 좀 못 지내지는 않겠지만 어, 적은 금액은 맞아요. 아마 그 친구도 제가 정확한 속사정은 모르지만 어, 이 누수 일을 함으로써 많은 돈을 벌 거라고 아마 예상을 했었을 거예요. 저랑 대화를 했었을 때도 그런 게 많이 느껴졌었고, 음, 그랬을 텐데 이게 현실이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지금도 이 수많은 누수업자들이 이 현-, 이제 이쪽 업계로 넘어오기도 하지만 나가 떨어지는 사람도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제가 일이 엄청나게 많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뭐 누구한테 이래라 저래라 뭐 할 수 있을 만한 위치나 영향력도 없지만, 어, 제가 올해로 한 십 년 정도 지금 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동안 이제 이 일을 하면서 뭐 버텨온 사람으로서 새로 누수업을 시작할 사람과 하고 있는 분들께 좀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처음부터 너무 큰 돈을 벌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어, 물론 본인이 자금력이 돼서 뭐 이런 유료 광고를 많이 좀 생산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얘기가 다를 수는 있겠죠. 뭐 지금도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에도 다 검색 상단이 그런 그 유료 광고예요. 유료 광고라서 저를 비롯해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기존 그런 업체 블로그들이 다 밑으로 내려간 상태거든요. 그만큼 자기가 돈으로서 좀 광고를 할 자신이 있다고 하면은 그건 제가 논외로 하겠지만, 보통은 사실 그렇게 주머니 사정이 넉넉치가 않잖아요. 그럼 소비자들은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당신이 어떻게 일을 잘 하는지 얼마만큼 일을 해왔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선뜻 당신에게 일을 줄 수가 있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초창기에 이렇게 일을 시작했어요. 어, 지금은 누수 일을 주업으로 하고 있지만 초창기에는 수도꼭지도 갈고 조그만 밸브도 갈고 이삼만 원 받아가면서 그렇게 좀 짜잘한 일들을 좀 많이 하려고 했어요. 변기도 뚫고, 뭐 지금은 안 하지만 뭐 방수공사도 하고, 제가 움직이는 것에 좀 의의를 많이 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제 명함도 드리면서 저는 이런 누수 일도 합니다 라고 좀 어필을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나중에 누수 문제가 났을 때 나를 불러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일을 하나하나 좀 늘려나가는 거지, 처음부터 뭐 누수가 돈이 좀 된다고 해서 그것만 좀 팔라고 하는 것도 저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 친구한테도 아, 너 누수만 하지 말고 어? 지금 너 공구 쓰는 것도 아직도 좀 어설프고 그러는데 어, 그런 수도꼭지나 밸브 같은 것도 좀 갈고 다니고 양변기 뚫는 것도 하나 사서 변기도 뚫고 좀 그래라. 그러면서 이제 네 명함을 여기저기 많이 뿌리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좀 조언을 했었는데 아마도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좀 안타까워요. 뭐 제 입장에서는 뭐 어떻게 보면은 경쟁자 한 명이 줄어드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저랑 인연이 있었던 친구이기 때문에 즐거운 생각은 없어요. 그냥 좀 씁쓸합니다. 네. 저는 맨 처음에 이 일을 시작했을 때 내 목표가 있었어요. 한 달에 이백만 원 벌자. 이백만 원만 버는 게 목표였어요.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누군지 알고 사람들이 일을 시키겠어요. 저는 이제 막 시작을 해서 나를 홍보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래서 이백만 원씩 버는 게 목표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를 홍보하기 위해서 어, 그 당시에 새벽 네 시 반, 네 시에 일어나서 밖으로 나갔어요. 제가 이제 있는 지역이 안산이거든요. 이제 안산 지도 펼쳐놓고 어, 오늘은 이 지역, 내일은 이 지역, 새벽부터 일이 있을 때까지, 저녁이 될 때까지 돌아다니면서 이제 스티커를 좀 많이 붙였던 것 같아요. 뭐 건물 안이나 뭐 집 앞에 이런 데 스티커를 좀 많이 붙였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스티커로 홍보를 하는 게 은근히 좀 효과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거의 안산을 도배하다시피 하고 다녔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일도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제 목표액도 채워나갔고, 어, 어느 순간 되니까 제가 평균이 이백만 원을 넘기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 다음 목표는 삼백만 원으로 잡아보자. 그래서 그렇게 하나하나 제 목표치를 좀 만들어 나갔던 것 같고, 지금은 뭐 제가 많은 돈은 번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이 일을 시작해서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고, 그리고 저와 우리 세 가족을 건사할 만큼 그래도 수입은 올리고 있어요. 아직도 힘들 때가 있기는 하지만 저는 그래도 이쪽 업을 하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운이 좋고 그런 수단이 좋은 사람이라면 일을 시작하면서부터 뭐 저보다 큰 돈을 만질 수도 있고 일이 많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은 분명히 극소수예요. 여러분께서 진짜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 진짜 돈만 보고 이쪽 업계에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 좀 절실함이 있어야 된다고 좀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절실함을 가지고 좀 버티고 노력을 하다 보면 점점점 아마 남들보다 앞서 나가는 순간이 분명히 올 거예요. 저도 지금보다 더 잘 돼야 돼요. 더 잘 되고 발전을 해 나가기 위해서 저도 지금 이 순간도 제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고, 일이라는 게 사실 마스터가 없어요. 마스터가 없기 때문에 계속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좀 연구도 해야 되고 나름 공부도 해야 되고 관심도 가져야 되고 그렇습니다. 어, 제가 그 친구한테는 좀 더 버텨보라고 말을 해보고 싶었지만 사실 제가 그동안 많이 도와준 것도 없고, 음, 제가 지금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어, 이 일을 그래도 뭐 저기 학원 가서 그 친구가 일을 배웠거든요. 어, 학원에서 수련한 것까지 합치면 한 칠, 팔 개월 정도 지금 일을 배우고 지가 나가서 직접 해보고 했던 것 같은데, 더 버텨보라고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그냥 말은 안 했어요. 음, 네 뜻을 알겠다. 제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이 일을 이제 시작을 하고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절대 쉽게 들어오지 마세요. 자, 내가 좀 다 내려놓고 밑바닥에서부터 좀 고생하면서 올라갈 생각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장비가 좋아짐에 따라서 누수일의 진입장벽이 많이 낮아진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람들이 쉽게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진짜 그러다가 꼭 후회하니까 음, 나름대로 각오를 단단히 다지고 이 일에 뛰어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